지역의 석유화학 제련업계가 잇따라 공장 가동을 멈추고 정기 보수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보수 작업과 동시에 수백억 원 규모의 시설 개선 투자도 이루어져 비록 단기간이지만 지역 고용시장에 단비가 되고 있습니다. 유영재 기자입니다.
울산의 한 석유화학공장. 아파트 십오 층 높이의 거대한 원통형 설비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공장 가동이 멈추는 이른바 셧다운 때 공정에 남아있는 화학 원료를 태워버리는 설비로 불꽃이 외부에서 보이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기존 굴뚝 모양의 설비는 연소 과정에서 불꽃과 소음이 발생해 시민들에게 불안감을 줬습니다. 회사는 이 새로운 설비를 설치하는 김에 한 달 동안 공장 가동을 모두 멈추고 대대적인 보수 작업도 동시에 벌이고 있습니다. 하루 평균 투입되는 인력만 천이삼백 명, 보수 비용으로 오백억 원 정도가 듭니다.
기존의 flare stack으로는 공장 가동 중지 내지는 스타트업 때 불꽃이 많이 올라오게 됩니다. 그로 인한 시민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ground flare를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울산의 한 비철 제련소도 공장 두 곳 중 한 곳의 가동을 멈췄습니다. 여러 대의 중장비가 동원되고 보수 작업 인력만 하루에 천 명이 넘습니다. 이 년 전 정기 보수 때와 달리 백억 원이 넘는 시설 개선 투자가 함께 이뤄져 공사 기간도 열흘 이상 길어졌습니다.
투자비 증액이 백억 정도 늘어나면서 공사 기간 및 공사 인력이 추가로 투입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최근 정기 보수를 마친 에스오일에는 지난 한 달 동안 연인원 칠만 사천 명의 인력이 투입됐습니다. 저유황 선박연료 생산시설 건립하면서 울산시민 우선 채용을 약속한 에스케이에너지는 내년 사월 완공까지 하루 평균 이천 명의 인력을 고용할 예정입니다. 기업체들의 정기 보수가 지역 고용시장에는 단비가, 환경 개선에는 청신호가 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유영재입니다.